파블로프는 고전적 조건화, 반응적 조건화라 이렇게 말을 해요. 자, 이 고전적 조건화는 자극과 반응의 관계입니다. 자극과 반응의 관계다. 그래서 자극이 주어지는 것이에요. 이렇게. 자, 그 다음에 파블로프의 고전적 조건화는 수동적인 반응입니다. 수동적인 반응. 그래서 이것을 우리가 반응적, 반응적 행동 이렇게 말합니다. 고전적 행동이란 말은 없어요. 자, 이렇게 정리하시고 그 다음에 스키너가 있습니다. 스키너는 조작적 조건화라고 합니다. 자, 조작적 조건화는 자극과 반응의 관계가 아니에요. 행동과 결과의 연합이에요. 행동과 결과의 관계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그러면 어떤 행동을 했더니 결과가 어떠냐에 따라서 자발적으로 나타난다. 자발적을 다른 말로 능동적 행동이다. 이렇게 말을 해요. 능동적 반응이라 해도 되고 능동적인 행동 반응을 하더라. 이것을 우리가 조작적 행동이라고 말합니다. 조작적 행동. 이렇게 정리하시면 깔끔하게 정리가 끝납니다. 고전적 조건화와 조작적 조건화를 구분할 수 있어야 되는데 개념이 다르다는 거. 자극과 반응의 관계면 고전적 조건화, 행동과 결과의 관계면 조작적 조건화다. 변별 자극 들어갑니다. 자, 선생님이 나한테 인상을 찌푸리고 있습니다. 그러면 아, 나 혼나겠구나 라는 자극이죠. 선생님이 나한테 흐뭇한 표정을 하고 있습니다. 아, 나 칭찬받고 있구나 라는 자극입니다. 이런 것을 변별하는 능력이 필요한데 그러한 것들을 우리가 변별 자극이다 이렇게 말합니다. 특정한 반응이 보상받거나 보상받지 못할 것이라는 단서, 신호로 작용하는 것을 말합니다. 변별은 선택적 강화와 조건을 통해서 생기게 됩니다. 어떤 워커가, 이 워커는 사회복지사를 말합니다. 사회복지사가 강화를 줄 때 선택적인 강화를 줄 수 있으면 또는 어떤 조건을 어, 형성시킬 수도 있겠죠. 그러니까 선생님이 얼굴을 찌푸리거나 선생님이 얼굴을 흐뭇하게 어, 어, 표정을 짓거나 이런 것들을 사회복지사의 임상에서 실천에서 그러한 방법을 쓸 수 있다라고 하는 것을 말합니다. 벌보다는 강화를 쓰는 게 좋겠죠. 자, 그 다음에 강화 들어갑니다. 강화와 벌은 스키너가 말한 건데 여기 조작적 조건화의 대표적인 사례가 바로 강화와 벌이라고 쓰시면 돼요. 강화와 벌이 나오면 스키너의 사례가 됩니다. 자, 어떤 행동에 뒤따르는 사건이 그 행동을 다시 야기할 가능성을 증가시킬 때마다 일어나는 반응의 빈도를 증가시킨다. 쉽게 말씀드리면 바람직한 행동을 증가시키는 거예요. 그게 강화다라고 보면 돼요. 정적 강화의 밑줄. 행동이 정적 강화물에 의해 뒤따를 때 반응의 빈도가 증가하는 겁니다.
아, 아이가 청소를 하는데 그 청소의 영역을 넓히기 위해서 아이스크림을 사준다든지 컴퓨터를 할 수 있는 시간을 더 늘려주는 경우 정적 강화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부적 강화의 밑줄 별표. 부적 강화가 더 잘 나오니까 부적 강화는 행동에 뒤따르는 혐오 자극을 제거하는 거예요. 혐오 자극 제거에 가로 묶어주세요. 그러면서 바람직한 행동을 증가시키는 겁니다. 숙제를 줄여줍니다. 이게 바로 혐오물을 제거하는 거예요. 혐오물을 면제시키는 거예요. 혐오물을 줄이는 거예요. 이것을 줄여서 바람직한 행동이 더욱 많이 일어날 수 있게 하는 것이 부적 강화라고 말합니다. 벌이 나왔네요. 사람에게 그가 원하는 어떤 것을 빼앗아 가거나 또는 원하지 않는 것을 줌으로써 반응을 약화시킨다. 벌이라고 하는 것은요, 바람직하지 못한 행동을 줄이고자 하는 거예요. 그래서 벌을 주는 거잖아요. 따라서 거기에 원하는 것을 빼앗아가거나 원하지 않는 것, 어떤 걸 준다. 우리가 체벌한다 하잖아요. 체벌은 원하는 것을, 원하지 않는 걸 주는 거예요. 이게 정적 처벌이고, 그 다음에 용돈을 줄여버린다든지, 그렇죠? 컴퓨터를 아예 못하게 한다든지, 이런 것들이 바로 부적 처벌이다. 이렇게 말할 수 있습니다. 자, 밑에 실력 따지기 보면 핵심이 들어있어요. 정적과 부적의 차이는 뭐냐면, 정적은 부여하는 것, 주는 거고요. 부적은 제거하는 것, 빼앗는 거예요. 면제하는 것, 이런 건데요. 자, 그러면 강화는 뭐다? 바람직한 행동을 증가시키고, 벌은 뭐다? 바람직하지 못한 행동을 감소시키는 거다. 이렇게 말씀드렸어요. 자, 그러면 정리할게요. 정적, 강화, 부적, 강화, 정적, 처벌, 부적, 처벌이에요. 자, 이 네 가지 헷갈리시면 안 됩니다. 이 네 가지 잘 기억하세요. 자, 여기 보면 이 두 가지는 바람직한 행동을 증가시키는 거잖아요. 자, 여기 두 가지는 바람직한 행동을 증가시키는 거고요. 바람직한 행동을 증가시키기 위해서 하는 거고요. 여기 두 가지는 비바람직한 행동, 바람직하지 못한 행동, 비바람직한 행동을 감소시키, 동입니다. 행동을 감소시키기 위해서 하는 거다. 그러면 첫 번째에 있는 것은 뭐고 두 번째에 있는 건 뭐냐? 첫 번째에 있는 건 뭐고 두 번째에 있는 건 뭐냐? 첫 번째는 정적, 정적이라 했잖아요. 바람직한 행동을 증가시키려면 어떻게 해야 됩니까? 좋은 걸 줘야죠. 그래서 강화물을 주는 겁니다. 강화물 준다. 제가 준다가 뭐라고요? 네, 정적. 자, 여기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 혐오물을 제거해야 되겠죠. 혐오물을 제거한다. 자, 이렇게 되는 거예요. 아이가 아이가 공부하는 행동을, 공부하는 행동을 잘 하도록 하고 싶어요. 이런 것이 이제 바람직한 행동 아닙니까? 그러면 아이가 정말 싫어하는 것이 있다, 혐오물이, 그런 것들을 제거시켜 주는 거예요. 그러면 혐오물이 제거되기 때문에 공부를 하려고 하겠죠. 이런 것들이 바로 이제 부적 강화가 됩니다. 시험에 부적 강화가 잘 나오니 별표. 자, 부적 강화의 대표적인 사례 하나만 말씀드릴 테니까 잘 들으세요. 어, 자원봉사를 하도록 하기 위해서 화장실 청소를 면제시켜준다. 이게 이제 일 급 시험에 두 번 나온 거예요. 자원봉사를 잘하게 하는 것은 바람직한 행동이니까 강화고, 화장실 청소를 면제시켰어요. 화장실 청소는 혐오물이에요. 그래서 면제시켜줬다. 이게 부적이에요. 그래서 부적 강화가 답이 되는 겁니다. 자, 여기는 뭐예요? 어, 주는 거니까 혐오물을 줘야 돼요. 혐오물, 체벌, 혐오물을 준다. 그럼 이건 정적 처벌이 되고, 이거는 어, 강화물을 제거해 버려요. 강화물을 제거해 버려요. 강화물을. 어, 뭐 용돈을 안 준다든지, 컴퓨터 좋아하는데 그걸 못하게 한다든지, 이런 강화물을 제거하면 비바람직한 행동, 뭐 상습적인 거짓말한다, 줄어들겠죠. 이렇게 해서 정리하시면 끝. 자, 그 다음에 소거가 있습니다. 소거는 이제 관심 중단이 가장 좋은 단어가 돼요. 그러니까 내가 어떤 것에 대해서 관심을 아예 중단해 버리는 거예요. 이게 소거다, 이렇게 말을 하는 거예요. 관심을 중단하는 게 바로 일종의 벌이거든요. 소거는 일종의 벌이라고도 이야기하는데, 어떤 자극이 있은 후에도 특정 행동이 일어나지 않는 걸 말합니다. 뭐 대표적인 사례가 뭐냐면, 아이가 교실에서 관심을 받고자 막 떠듭니다. 이 떠드는 행동은 바람직하지 않잖아요. 그래서 선생님이 친구들이 관심을 갖지 않습니다. 그 친구한테. 그러면 아이가 이제 덜 떠들게 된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런 것들이 이제 소거에 해당됩니다. 그래서 소거는 관심 중단이다. 이런 식으로 머릿속에 넣어도 돼요. 자, 일시적으로 행동의 빈도를 줄이는 억압 현상은 타임아웃이라고 그래요. 그러니까 아주 짧은 시간에 하는 것이 있어요. 일 급 시험에 나왔던 사례가 이건데 들어보세요. 어, 엄마가 이게 첫, 보니까 두, 어, 형과 동생을 보니까 막 형이 동생을 때려요. 형이 동생을 때리니까 형한테 야, 너 오 분 동안 컴퓨터 못해. 나와. 이렇게 된 거예요. 그래서 잠깐 동안, 잠깐 동안 좋은 강화물을 중지시켜 버리는 거예요. 엄마가. 그러면 이제 형이 동생을 때리는 행동이 약간 줄어들겠죠. 이런 것이 이제 엄마가 타임아웃을 쓴 거예요. 타임아웃은 한시적, 아니 일시적이라고 해야 돼요. 잠깐 동안. 그 잠깐 동안이 대개 오 분 정도 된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행동주의 이론이 사회복지 실천에 미치는 영향은 아주 크죠. 여러분들이 알다시피 우리 실천기술에서 행동적 기법 많이 배웠거든요. 이게 다 행동주의 이론에서 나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사회복지 실천하고 밀접한 관계가 있어요. 사회복지 실천에 있어서 원조의 초점을 외적 행동으로 이동시켜 나가면서 인간의 신체적, 심리적 발달에 있어 환경의 중요성을 강조하는 사회복지 분야의 토대가 바로 행동수정 이론으로 가시화되었습니다.
바람직한 행동으로 원조, 변화하도록 원조하는 사회복지 실천에 이론적 기반을 제공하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이론적 기반의 근거가 되었고, 그 다음에 행동주의 이론은 바람직한 행동이 나타나게 유도하는 것이기 때문에 사회복지 실천과 많은 관련성이 있다. 행동 수정과 행동치료의 고전적 조건화의 원리를 활용하고 조작적 조건화의 원리에 따라서 개입 기법을 응용해 갑니다. 클라이언트에 대해 상세한 행동 관찰의 판단 기준을 설정하고 개입 계획에 도움이 되고 있습니다. 참고하셔도 돼요. 자, 밑에 체계적 둔감화입니다. 우리 배웠죠? 음, 실천 기술에서 제가 엄청 강조했어요. 순서는 이불개다 이렇게 말씀드렸어요. 이완 훈련하고 불안위계 목록 작성하고 그 다음에 어, 단계적으로 둔감화한다. 낮은 강도에서 높은 강도로 올라간다. 이렇게 말씀드렸죠. 기출 적용이라고 돼 있네요. 시험에 이게 출제됐어요. 고소공포증으로 나왔거든요. 그래서 낮은 층에서부터 점차 높은 층으로 올라가게 되는 거죠. 그렇게 해서 공포증이 나타날 때 또 다시 이완시키고 또 올라가고 또 공포 나타나면 또 이완시키고 또 올라가고 이런 식으로 해서 이제 사례 문제로 박스형으로 나온 적이 있거든요. 그 답은 체계적 둔감화예요. 아래에 있는 내용에서 음, 색깔되어 있는 부분만 보면 이 기법은 불안을 일으키는 자극을 행동적으로 분석하고 이완 훈련을 한 다음에 불안 유발 상황에 대한 위계 목록을 작성하고 낮은 강도에서 높은 강도로 둔감화를 해 나갈 때 다시 이완 훈련을 하는 등의 절차를 거쳐 체계적으로 둔감화를 해 나가면서 불안이나 공포 이런 것들을 치료하는 것이 체계적 둔감화입니다. 꼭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자, 반두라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이 반두라는 사회학습 이론이에요. 반두라에서 중요한 개념이 관찰학습이라고 하는 건데 여기 관찰학습의 내용이 나와 있어요. 그래서 관찰학습에 대한 부분들을 쭉 정리하면서 제가 총정리를 나중에 해드릴게요. 자, 보세요. 반두라의 사회학습 이론은 인간 행동은 학습되며 자신의 발달 단계나 인간 행동 특성이 자신의 처해 있는 환경과 그 환경에 대한 해석에 의해서 결정된다고 보는 견해입니다. 인간에 대한 관점에서 행동주의 이론과 좀 달라요. 보세요. 인간의 행동, 즉 성격의 결정 요인으로 사회적 요소를 다뤄요. 사회적 요소에 밑줄 쫙 그어주세요. 그래서 사회학습 이론이에요. 그러면 이 사회적인 요소가 어떤 말이냐? 쉽게 말씀드리면 대인관계가 돼요. 그러니까 저하고 상대방이 있는 거죠. 그 상대방을 우리가 모델이라고 그래요. 그래서 그 사람을 그대로 따라하는 거죠. 이게 모델링, 모방이라고 하는 거예요. 그런 것들이 뒤에 나옵니다. 대부분의 학습은 다른 사람을 나오잖아요. 다른 사람을 관찰하고 모방한 결과에 의한 학습으로 이루어진다고 보는 견해입니다. 반두라는 스키너와 달라요. 스키너와 달리 인간 스스로 인지 동그라미. 그래서 이 반두라는 인지적인 요소를 말했던 분이에요. 반두라는 인지적 능력을 활용하여 사려 깊은 인지활동을 함으로써 합리적 행동을 할 수 있다는 능력이 있다고 주장했는데요. 자, 보세요.
어, 이제 나중에 이제 파지가 나와요. 파지. 파지는 머릿속에 기억하는 것을 말하거든요. 이게 바로 뭐냐면 인지의 인지. 인지. 그러니까 관찰학습의 과정의 이 단계에 파지 과정이 나오는데 이 파지 과정은 상대방, 모델링이 했던, 아, 모델이 했던 그런 행동을 내 머릿속에 기억하는 거거든요. 이게 바로 인지와 연관성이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반두라의 이론을 다른 학문 영역에서는 사회인지 이론 이렇게도 말을 해요. 자, 사회학습 이론입니다. 학습에 있어서 강화의 역할과 자극을 강조한다. 근데 이 강화가 스키너가 말한 어떤 외부로부터의 강화라기보다는요, 자기 강화를 강조해요. 그래서 반두라는 셀프라는 단어를 많이 말했거든요. 자기 효능감, 자기 강화, 자기 조절이라고 하는 셀프가 들어가는 단어 개념이 많아요. 자, 강화라는 요소는 행동주의 요소이며 사회학습 이론도 행동주의 이론의 요소가 가미되어 있어요. 그러나 구분한다면 자기 강화를 말하는 거예요. 아동은 타인의 행동을 관찰한 결과로서 도덕적 행동을 학습할 수 있고요. 부모가 도덕적 규칙과 조정의 모델이 됩니다. 부모님이 모델이 된다라고 하는 거고요. 아동은 이를 따라한다. 내면화하게 되죠. 성격 발달입니다. 인간 습관은 다른 사람을 관찰 학습하면서 관찰 학습에 가로 묶어주세요. 배우게 된다는 이론으로 이러한 사회학습의 경험들이 자신의 성격을 형성한, 형성한다고 보는 견해가 됩니다. 아이들은 어른들이 행동하는 도덕적 가치관과 윤리의식에 따라서 행동 양식을 관찰, 모방하고 가족과 지역사회 생활 양식으로 사회화되어 가는 것입니다. 자, 주요 개념의 첫 번째, 모델링, 모방. 두 번째, 인지, 별표 하나. 삼 번 자기조정, 자기규제, 별표 하나. 자기 강화와 자기 효능감 사 번 별표 둘. 잘 나온다는 소리죠. 오 번 상호 결정론 별표 둘. 그 다음에 육 번 관찰학습, 대리학습이라고도 합니다. 다른 사람을 보면서 관찰하니까 대리학습이라고도 합니다. 별표 둘입니다. 자, 그러면 무엇이 좀 더 중요하다는 것을 아셨어요. 자, 앞으로 가면 모델링 모방입니다. 첫 번째, 다른 사람이 행동하는 것을 보고 들으며 그 행동을 따라서 하는 것을 말합니다. 모델링의 효과는 참고하셔도 됩니다. 모델과 관찰자의 유사성에 따라, 모델의 지위와 신분관계에 따라, 신뢰의 정도와 전문성 여부에 따라, 모델 학습의 횟수에 따라서 모델링의 효과는 다르게 나타납니다. 인지입니다. 인지는 이거 쓰세요. 파지라고 쓰시면 돼요. 파지. 자, 학습된 반응을 수행할 의지의 표현은 인지의 통제 정도에 따라 달라질 수 있어요. 자, 사회적 학습은 인지행동의 인지행동적인 학습이다. 이렇게 말할 수 있어요. 인지적인 요소가 가미되어 있으니까. 역기능적 행동을 하게 만드는 사고를 수정할 수 있도록 원조하는데 널리 사용하는 기법으로 사고를 긍정적, 자기향상적 사고로 대치시키도록 가르치는 체계적 전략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자기조정, 자기규제인데요. 이거는 뭐냐면 삼 단계를 거쳐요. 첫 번째, 자기, 자기조정이라고 그랬죠. 자기조정, 자기규제. 자, 여기는 수행, 판단, 반응입니다. 수행, 판단, 반응, 자기 반응인데요. 내가 어떠한 것을 수행해보고 판단해보고 그 다음에 스스로 반응하는 자기 반응의 과정을 거쳐나가는 게 자기조정이라고 합니다. 자, 첫 번째 나오죠. 수행과정, 판단과정, 자기 반응의 과정으로 이루어진다. 첫 번째 점, 첫 번째 점만 별표. 성과를 평가하는 개인의 기준에 따라 좌우되며 또한 자기평가적 반응에 관계됩니다. 수행된 행동은 여러 보조적 과정을 포함하는 판단 과정을 통해 자기 반응을 낳게 됩니다. 내가 인사를 잘 못합니다. 그럼 인사를 잘하는 행동에 행동을 하는 모델을 보고 제가 그걸 머릿속에 기억했다가 따라할 거 아닙니까? 수행을 해보고 그 다음에 여러 어, 판단적인 부분들 판단을 해보는 거죠. 자기 판단 해보고 그 다음에 마지막에 아, 내가 인사를 잘하는 행동했더니 이런 변화가 나타나는구나 해서 스스로 자기가 더 하고자 하는 반응을 한다라고 하는 겁니다. 이런 것들을 자기 스스로 조정한다 이거죠. 자기 강화입니다. 자기 강화는 스스로 동그라미. 자기는 항상 스스로예요. 셀프. 스스로 자신의 감정과 인지를 통제하고 행동을 제한할 수 있는 능력이 있음을 믿고 그 능력으로 인하여 자기 행동을 유지, 변화시켜 나가는 과정이 됩니다. 뭐 예를 들어 이런 겁니다. 내가 시험을 봤는데 시험을 잘 못 봤어요. 그러면 스스로 생각합니다. 아, 내가 더 앞으로는 더 열심히 해서 점수를 올려야 되겠다. 바람직한 생각이잖아요. 바람직한 행동을 하고자 하는 거잖아요. 그래서 강화가 되는 거예요. 여기서 말한 강화. 그런데 스스로 하는 거예요. 스스로. 외부에 의해서 하는 게 아니라. 그래서 자기 강화란 말을 쓰는 거죠. 그 다음에 자기 효율성이에요. 자기 효능감이라고 하는데 자기 효능감은 뭐냐면 내가 이것을 할 수 있을까가 아니라 아, 내가 이 목표 행동을 반드시 수행할 수 있을 거야. 나는 이것을 할 수 있어 라고 하는 믿음과 신념이에요. 여러분들이 다가오는 시험에서 나는 공무원 시험에 합격할 거야. 할 수 있어. 그리고 나는 빠른 시간 안에 공직자가 될 수 있어 라고 하는 신념이 여러분들한테 있다면 여러분들은 자기 효능감이 높은 사람이죠. 자기 효율성, 자기 효능감은 바람직한 효과를 기대하면서 산출적인 행동 반경을 성공적인 방향으로 수행토록 인도하는 개인의 믿음, 신념입니다. 이걸 자기 효능감이라고도 합니다. 자, 상호 결정론입니다. 상호 결정론은 아주 쉬워요. 어렵게 생각하지 마시고 내가 있고요. 그 다음에 모델이 있어요. 그 다음에 뭘, 뭘 본받고자 하냐면 되게 행동이거든요. 그러면 제가 아까 인사를 말씀드렸잖아요. 그럼 나는 인사성이 밝지 않아요. 근데 인사성이 밝은 사람이 있어요. 이게 모델이 되는 거잖아요. 그리고 하나는 뭐냐? 인사 행동이 있는 거죠. 그래서 이 세 가지가 서로 상호작용하는 거예요. 그것을 우리가 상호결정론이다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인간이 행동하면서 환경이라는 개념을 사용하게 됩니다. 이들 사, 요소 상호 간의 관계를 맺고 영향을 서로 주고받으면서 발전한다고 보는 이론입니다. 즉 개인의 행동의 동그라미 일, 그 다음에 그 행동이 실행되는 환경의 동그라미 이, 그 다음에 어, 그 행동이 실행되는 환경이 있잖아요. 행동이 동그라미 이가 되고 환경이 동그라미 삼이 되는 거예요. 그 환경이 바로 모델이에요. 모델. 어, 환경의 모델이 있는 거니까. 그래서 이 환경의 특징들을 서로 지속적인 상호작용을 하는 것이다. 뒤에 그림을 그려놨어요. 자, 그림을 보면 이 삼각형으로 돼 있잖아요. 맨 위에가 P, 이게 이제 사람인데 이게 바로 개인이 되는 거예요. 나가 되는 거고, 그 다음에 어, 왼쪽으로 할게요. behavior, 행동이라고 돼 있잖아요. 그 다음에 오른쪽에 환경이라고 돼 있잖아요. 이 환경이 바로 모델이 되는 거예요. 모델. 자, 그러면 B는 행동, behavior, E는 environment, 환경, P는 사람의 행동에 영향을 주는 인지적인 요소도 될 수 있고 지각적인 요소, 내적인 사건들이 될 수 있는데 여기에서는 대개 제가 앞에서 인지 강조했다 그랬잖아요. 그래서 어떤 사람의 인지와 관련성이 있다라고 보시면 되는데 그게 나의 인지입니다. 어, 모델링을 하고자 하는 모델링을 하고자 하는 클라이언트를 할까요? 클라이언트 내지는 클라이언트의 인지라고 보시면 돼요. 이것들이 서로 상호작용하는 게 상호결정론이에요.